하영 돌잼입니다. 아, 좋습니다.
이번 영상은요, 그 친구가 자취를 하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이 친구한테 밑반찬 몇 가지를 준비해 주셨거든요.
야, 감사합니다.
예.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어떤 생각이 들었죠?
어떤 생각이죠? <laughs> 이거를 리뷰해보면 어떨까?
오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돌잼의 JSMR. 예.
JSMR이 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. ASMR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아, JSMR이란 존나 솔직한 미친 리뷰입니다. 야, 지금부터 돌잼의 JSMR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고.
따라오라고.
같이 가자고. 자,
저는 대신에 형평성을 위해서 빠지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, 첫 번째로 멸치부터 시식해주세요.
네.
알겠습니다.
네. 드셨으니까 이제 솔직하게 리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한 번만 더 먹어봐도 될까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
아이, 확 장난해 이거. 잡아가! 이 도둑놈 새끼 이거.
뭐가 도둑이란 거야?
밥도둑이 아니고 너무 맛있어. 와, 밥도둑. 잡아가야죠.
약간 과장인 것 같은데?
과장한 것 같아. 약간 거짓말 느낌이 나서
아니, 전혀 아니에요.
네.
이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난 전혀 두렵지가 않아. 아무런 그런 게 없는데? 진짜 밥도둑이에요. 잡아가야 됩니다. 전혀 무섭지가 않아요.
오!
오,
난 진심이야. 내면에서 우러나온 말이었어. 아니, 의심한 자, 너네들이 싫어!
이게 뭐야 이거?
뭐야, 저거?
아, 야, 죄송합니다.
저 뭐요?
아, 이거 밥 쳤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자, 그럼 이제 오지환 씨 리뷰 한번 부탁드릴게요.
잡아가라고 했잖아요. 밥도둑이라고. 진우 어머님을 잡아가야 돼요. 사기꾼이네. 멸치 볶음이라 하셨는데 소고기 맛이 나요. 어머님 짱!
자, 그러면 이거 한번 가시죠. 준비되셨나요?
네?
어떤 맛이 난다고요?
한우 소고기 그 맛이 났습니다. 대박입니다.
아, 어쩐지 옷에서 고기 냄새가 나요.
이게 필요 없어요. 전 진짜이기 때문에.
아, 깜짝아!
아, 일단 맛은 있는데 짜요.
네네.
그래서 저도 아까 밥도둑이라고 얘기했던 게 짜요.
두 번째로는 이 도가니탕
네. 아,
도가니탕.
한번 시식 부탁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네.
Cheers.
Cheers.
오지환 씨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일단 이게 보양식이잖아요. 온몸의 힘이 불끈불끈 솟아납니다.
오, 네.
보세요. 자, 힘이 다 덤벼.
우와.
진짜 솔직한 리뷰하신 거죠?
네. 이것만 있으면 헬스 필요 없습니다.
아, 그 정도예요?
네.
좋습니다. 한번 결과 보도록 할게요.
정말 몸이 좋아졌어요, 진짜.
왜 솔직하게 얘기해놓고 움찔을 해요?
아, 이게 무서워서. <laughs> 근데 그만큼 진짜 짱이었습니다. 어머니 짱!
좋습니다. 네. 자, 그럼 김도혁 씨 리뷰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좋습니다. 도가니탕 국물이 뽀얗잖아요. 옛날에 순수했던 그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순수하게 살려고요.
오. 오늘 클럽 갈래?
네가 테이블 잡는.
이게 진짠지 확인해보세요.
진짜 맛있었고 혹시나 기계가 오작동이 <laughs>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.
네. 네네.
네, 살짝 무서워. 저는 진짜 클럽 가서 <laughs> 술 대신 도배통.
네.
아, 그 정도로 맛있다고?
네, 진짜 맛있어요.
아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음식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
네.
세 번째 음식 김치 시식 부탁드릴게요.
네. 이게 마지막인 거죠?
네, 이게 마지막이에요.
네. 저는 이 김치를 먹으니까
네.
네.
다시 태어난 기분이에요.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를
전혀. 뭐해?
진짜 다시 태어난 기분이에요.
다시 태어났을 것 같을 정도로 맛있었다.
예, 맞습니다.
헐. 과연.
계속 말했지만 정말 솔직한 리뷰고.
긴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아니요, 전혀. 아니, 나는 진심인데 얘가 이상해. 아, 얘도 다시 태어나야겠어. 아, 야, 건데 뺐다 다시 켜.
오재현 씨 리뷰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. 짧게 얘기할게요. Very good.
<laughs> 뭐야?
너무 대충 한 거 아니야?
I'm very very good.
오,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
자, 그냥 바로 가시죠.
네. 저 정말 very good이었습니다.
아.
좀 긴장 같은 거 아니에요? 긴장을!
와, 이 사람들 다. 여러분들의 이런 솔직한 리뷰 들어봤는데 저희 어머니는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.
네.
이런 리뷰, 진실된 말.
오. 맞아요.
아,
사람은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.
그렇죠.
정말 솔직해야 됩니다.
저희가 다음에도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돌잼에! 네?
다음에 언제요?
언제 하냐 우리 또?
모르겠어요.
어쨌든
네.
네.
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돌잼에!
K S M
돌잼 돌잼 돌잼.